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까지 우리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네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갖겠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고 전도행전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세례를 받아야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세례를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전체로 쭉 볼 때, 사역적으로 볼 때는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사역을 하셨다면은 신약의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고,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성령님의 사역이 시작해서 이제 교회가 시작되고 성도의 신앙생활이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우리가 힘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도 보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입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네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이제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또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아야 성령의 인도 역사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7절을 7절에서 9절에도 보니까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래서 바톤을 완전히 성령이 오셔야 우리의 유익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성령께 사역을 맡기시고 떠나 승천하신 것입니다. 고린도 12장 3절에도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 5장 18절에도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이게 성령 세례는 성령 충만이나 같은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사역을 성삼위 하나님이 같이 사역을 하십니다. 똑같이 같이 계십니다. 그러나 사역적으로 볼 때 이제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 세례를 받으라. 그 말은 성령 충만, 세례 받을 때 물속에 푹 들어가 잠겼다가 올라오죠. 세례 그렇게 받죠. 그같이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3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초림과 십자가, 부활, 승천, 재림까지를 바로 알고 우리가 믿어야 성령 세례를 받는 줄 믿습니다. 1절에 3절 말씀에 보니까 데빌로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그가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느니라. 그리고 9절 말씀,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본데서 올려져 가시니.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초림에서부터 이 땅에 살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다 지고 부활하시고 승천 재림까지를 우리가 바로 알고 믿을 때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나타나신 성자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믿어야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주이심을 확실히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구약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없는 줄 믿습니다. 이 신앙으로 무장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부활 주인 증인 신앙을 살아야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사도행전 1장 22절에 보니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어야 하리라 하거늘. 그래서 이 예수 부활을 증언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사도행전에 쭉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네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이웃 사마리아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권능을 받고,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으면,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하나님의 권능이, 성령의 권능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힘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성령 충만 받으면 되어지는 축복이 임합니다. 되어집니다. 증인이 되어지고, 전도가 되어지고, 기도가 되어지고, 감사가 되어지고, 헌신이 되어지고, 찬양이 막 되어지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원래 신앙생활이 자동 시스템으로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 충만 받으면 아직도 자동 시스템으로 신앙이 안 바뀐 사람은 신앙이 힘든 거예요. 수동 자기야 막 하려고 그러니까. 그러나 성령 충만해 마치 녹슬은 기계에다 기름을 부으면 잘 돌아가시지, 우리가 녹슬은 데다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 성령 충만 받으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전도가 되어지고 기도가 되어지고 감사가 되어지고, 아멘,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 받아요. 오직 성령이님, 오직 성령 충만 받은 데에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강하고 담대해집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에도 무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고 담대히 하나님 말씀 전하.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어려운 시대입니다. 막 그때 복음 전하면, 예수 전하면 잡아다 가두고 죽이고 그런 시대에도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에도 보면은 이 사도 스데반 집사가 성령 충만하게 순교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돌로 맞아 죽어가면서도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할 수 있는 그 능력은 스데반의 능력이 아니고 성령의 권능인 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인 줄, 성령 충만 받으면 순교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 성령 충만 받지 않고는 절대로 순교할 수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요한복음 10장 26절 그분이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27절에 보면 하나님의 평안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기쁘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기쁘고 평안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주지 못하는 참된 평안을 맛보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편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귀 사탄이 역사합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래서 그 생각에 딱 붙잡혀서 비참하게 예수를 제자가 되고 예수를 팔아먹고 비참하게 사도 바울이 이 가룟 유다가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자기가 주인된 신앙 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알바 아닌 것을 추구합니다. 알바 아닌 것. 6절에서 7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때와 기는 알 바 아니다. 언제 응답하실 것입니까? 언제 축복하실 것입니까? 언제 치유하실 것입니까? 이런 모든 것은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주인 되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 하나님한테 맡겨야 되는데 모든 주권이, 응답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축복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세상 흥망생쇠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 맡겨 너희가 알 바 아닌 거예요. 그게 성냥 풍자도 찾고 알 바 아닌 거. 자기가 주인 돼서 자기 생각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성령 충만 받았나 안 받았나를 늘 점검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성령 충만 마귀의 역사합니다. 알바 아닌 것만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게 되는 것이다. 원망, 불평, 시기, 질투하며 미움, 다툼, 근심, 걱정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주인 되었으니까 자기가 했잖아요. 가룟 유다처럼 비참하게 실패합니다. 사도행전 1장 16절에서 20절을 보면 사도 이 가룟 유다가 비참하게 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절 보면 이 사람은 본래 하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싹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흘러 나온지라. 그래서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야 힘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전체적으로 성경에 보면 오직 말씀 중심, 오직 기도에 힘쓰는 신앙으로 살아야 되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오늘 이 초대교회 사도들과 제자들도 사도들과 이 성도들도 14절에 보면 유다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오직 간단하게 우리가 하면 오직 말씀, 오직 기도에 힘쓸 때 성령으로 충만 받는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힘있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항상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승리하는 신앙생활로, 행복한 신앙생활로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세례를 받으리라. 그래서 성령 충만 받고 힘있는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